지난 시간에는 해군대장이었던 아오키지 쿠잔과의 전투와 도망치는 해군들을 노린 피사로의 강력한 능력으로 사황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강함을 여실히 보여주었는데요. 새롭게 밝혀진 원피스 1088화의 시작은 마지막 수업이라는 슬픈 제목으로 시작됩니다. 이번에도 역시 키득여우TV의 미리보기 영상에서 예측한 것과 100% 똑같이 코비가 주인공이 된 전개로 이어지는데요. 코비가 원작 초기부터 해적왕에게 맞설 새로운 해군대장 루피의 라이벌로 설정되었듯이 평소에 주눅들어 자신없고 약한 모습만 보여주던 코비가 마치 거프의 갤럭시 임팩트를 생각나게 한 정직함의 일격이라는 엄청난 기술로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한 해군들을 구해내는 감동적인 모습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해적들이 벌처럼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온다는 이명을 지닌 해적선 벌집을 당해내지 못했는지 결국 쿠잔은 해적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공개적으로 얼음칼날을 만들어 거프를 찔러버리는 충격적인 전개로 이어지면서 마치 사우로의 최후를 떠올리는 미소 짓는 거프의 모습과 함께 전설의 영웅 거프가 해적섬에서 사라졌다는 내레이션과 운명을 알 수 없다는 여운이 깃든 말을 남긴다는데요. 얼마 전 소개해드린 아오키지는 세계 정부를 배신하지 않았다? 배신을 눈치챈 검은 수염 티치와 마침내 밝혀지는 충격적인 아오키지의 목적 영상에서 쿠잔이 도플라밍고에게 죽을 뻔한 스모커를 구해주었을 때 자신은 자신일 뿐 변하지 않았다고 소개한 걸로 미루어 보면 에그헤드 섬에서 로빈이 오랜만에 기쁨의 눈물을 흘리게 했던 사우로를 살린 쿠잔의 기술로 거프를 얼려 죽음을 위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주 원피스 1089화는 휴재로 이어진다고 하는데 휴재 전에 항상 독자들에게 큰 떡밥을 던져 기대감을 높였던 작가님의 평소 패턴처럼 마지막은 드디어 기나긴 항해를 끝내고 루피와 전쟁을 하기 위해 에그헤드 섬에 도착한 해군들의 모습으로 넘어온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상황이 묘사된 추가 정보가 나오면 풀버전 리뷰로 소개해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시고요. 오늘도 비가 많이 내린다니 비 피해 없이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기원할게요.